살다 보면 귀인을 만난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나를 도와주고 나의 인생 방향을 바꿔주는 특별한 인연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만남을 단순한 우연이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인연이라고 하지요. 그렇다면 귀인은 어떻게 만나는 것일까요? 귀인을 만나는 운명이 정해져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귀인을 만나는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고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내가 어떤 마음을 짓느냐에 따라 인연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내가 욕심과 집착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에 맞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러나 내가 베풀고 선행을 쌓고 공덕을 닦으면 자연히 그에 맞는 인연이 다가옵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선인 선연선과 악인 악연악과, 선한 원인은 선한 인연과 선한 결과를, 악한 원인은 악한 인연과 악한 결과를 맺는다. 결국 내가 어떤 귀인을 만나는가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귀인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남의 귀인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이 선한 인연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만난 사람, 스쳐간 인연까지도 다 전생 혹은 지금의 마음과 행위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경전에도 인연소생법, 아설즉시공, 인연으로 생긴 모든 것은 공하다 라고 설하셨습니다. 공하다는 것은 허무가 아니라 고정된 자아 없이 끊임없이 변하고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귀인도 사실은 나의 행위와 마음이 불러온 인연의 꽃입니다. 그렇다면 귀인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불교에서는 선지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선지식이란 나에게 바른 길을 알려주고 올바른 법을 전해주는 스승 같은 존재를 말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식을 만나는 것은 해탈의 절반이 아니라 곧 전부이다. 그만큼 누구를 만나느냐가 인생의 방향을 좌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귀인이 단순히 돈을 벌게 해주는 사람, 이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를 바른 길로 이끄는 사람, 내 마음을 깨우쳐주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귀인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귀인을 만난다는 건 분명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귀인을 찾기 전에 내가 먼저 귀인이 되어라. 내가 바르게 살고 베풀고 공덕을 닦으면 자연히 좋은 인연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이 때로는 나를 깨우쳐주고 나를 돕는 귀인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결국 귀인이란 밖에서 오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인연이지요. 오늘도 내가 누군가의 귀인이 되고 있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순간 이미 당신은 귀인을 만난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